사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학기 수학 첫 시간입니다. 우리가 이 학기 수학 시간에 공부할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첫 번째 살펴볼 내용은 여기 적혀 있는 대로 분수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여러분이 삼 학년 때 분수에 대해서 배웠을 텐데요. 그런 분수의 덧셈 그리고 뺄셈에 대해서 이번 단원에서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수학 교과서 팔 쪽과 구 쪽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팔 쪽과 구 쪽에 보시면 여러 가지 상황들이 나와 있죠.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분수의 덧셈 그리고 뺄셈들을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간단하게 어떤 상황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교과서 팔 쪽입니다. 팔 쪽에 제일 위에 보시면 창문에 친구들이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창문에 그림이 그려진 창문도 있고 그려지지 않은 창문도 있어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분수로 표현을 할 수 있고, 특별히 두 친구가 또 그림을 그리고 있으니까 분수의 덧셈 혹은 뺄셈으로 표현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상황을 한번 살펴봅시다. 친구들이 학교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인 것 같은데요. 여기에 보시면 초콜릿이 있습니다. 그런데 초콜릿이 여기는 세 조각 혹은 세 덩어리라고 할까요? 그리고 여기는 다섯 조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초콜릿의 양도 우리가 분수로 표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친구가 여기 이 친구에게 초콜릿을 주니까 덧셈, 뺄셈을 활용해서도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페이지 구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구 쪽에도 두 가지 상황이 나와 있죠. 첫 번째 내용을 보시면 친구들이 아마 아버지인 것 같은데요. 함께 요리를 하고 있어요. 떡볶이를 만들고 있죠. 그리고 지금 여기에 보시면 계량컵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물의 양을 조절하는 그런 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리를 하는데 과연 물이 얼만큼 들어가야 되는지 그것을 우리가 분수의 덧셈 그리고 뺄셈을 활용해서 생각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네 번째 상황입니다. 친구가 선물 포장을 하고 있죠. 아마 여기 여자 친구에게 생일 선물을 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 생일 선물 포장을 하는데 리본을 묶고 있습니다. 여러분 리본 보면 또 생각나는 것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예를 들어 얼만큼의 리본이 있는데 선물 포장하는데 얼만큼의 리본을 사용했다. 그러면 남은 리본은 얼만큼이 되는가 라는 수학 문제 많이 봤을 거예요. 그런 문제에서도 마찬가지로 분수의 덧셈 그리고 뺄셈을 활용해 줄 수 있습니다. 이번 단원에서는 그런 분수의 덧셈 그리고 뺄셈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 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은 음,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기보다는 여러분이 전에 배웠던 분수에 대한 내용을 잘 알고 있는지 살펴보기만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수학책은 여기까지 하고 수학 익힘책을 한번 펴봅시다. 수학 익힘책 오 쪽을 한번 펴볼게요. 수학 익힘책 오 쪽에 보시면 분수의 덧셈과 뺄셈이라고 해서 문제가 여러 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여러분이 이번 사 학년 때 배울 내용들이 아니라 이미 배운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공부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즉 분수의 덧셈과 뺄셈 단원을 공부할 때 잘 이해할 수 있는지 미리 체크를 해보는 내용이니까 여러분이 익힘책 내용을 먼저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영상을 잠깐 일시 정지를 하고 문제를 다 푼 이후에 선생님 풀이와 정답을 확인해서 체크를 해보도록 하세요. 다 풀어보셨나요? 그러면 문제를 선생님과 함께 풀어보도록 합시다. 일 번 보시면 분수만큼 색칠해 보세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와 있는 분수가 오분의 삼인데요. 오분의 삼은 우리가 배운 것처럼 다섯 개 중에 세 개입니다. 지금 마침 여기 띠가 나와 있는데요. 이 띠가 다섯 칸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개 중에 세 개, 오분의 삼이기 때문에 이만큼을 우리가 색칠해 줄 수 있겠습니다. 다음 육분의 팔인데요. 육분의 팔은 우리가 대분수로 바꾸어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대분수로 바꾸어 표현을 하면 일과 육분의 이로 표현을 할 수 있죠. 기억나실 거예요. 그러면 일과 육분의 일을 그림으로 표현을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것 정육각형, 정육각형이라기보단 이렇게 생긴 도형을 하나를 일이라고 하고 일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여기 나머지 육분의 이는 여섯 개로 나눈 것 중에 두 개니까요. 두 개를 이렇게 색칠해 줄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노란색으로 색칠한 지금 이 부분이 육분의 팔을 나타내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음 일과 칠분의 오인데요. 일과 칠분의 오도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우선 영에서 일까지 일을 나타낼 수 있고요. 그리고 칠분의 오 같은 경우에는 일곱 개로 나눈 것 중에 다섯 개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한 칸 일에서 이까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일곱 칸 중에 다섯 칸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우리가 색칠을 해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과 칠분의 오를 색칠해서 나타낸다면 이렇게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지금 수직선이 그려져 있는데요. 여기 영부터 일까지 중에 이 부분을 분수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기 내용을 보시면 우리가 영에서 일까지 중에 세 칸으로 나눈 것 중에 두 칸입니다. 따라서 이것을 분수로 나타내면 삼분의 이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 한 칸이 사실 나타내는 것은 삼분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하나, 둘, 여기 이 두 칸 역시 이 두 칸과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두 칸은 삼분의 이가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일과 이 사이에 있죠. 일에서부터 삼분의 이이기 때문에 이것은 대분수로 일과 삼분의 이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점 삼과 사 사이에 있습니다. 그런데 삼에서 사만큼 갈 때 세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입니다. 따라서 대분수로 나타내면 삼과 삼분의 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삼이 나타내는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이고요. 그리고 삼분의 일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나타냅니다. 아까 일과 삼분의 일을 표현할 때 영부터 일까지 이것이 일이 되고요. 여기 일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삼분의 이 해서 일과 삼분의 이로 표현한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삼 번 가분수는 대분수로, 대분수는 가분수로 나타내어 보세요. 여러분 이것 많이 해봤던 내용일 텐데요. 이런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꿀 때에는 사, 즉 분모가 분자 안에 몇 번 들어가는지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십일 나누기 사를 계산하면 몫이 오가 되고 나머지가 일이 됩니다. 따라서 이것을 대분수로 나타내면 오와 사분의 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다음 삼과 오분의 사 대분수가 있는데요. 이것을 가분수로 나타내려면 우리가 분자, 여기 앞에 있는 자연수, 이 숫자를 분모와 곱해서 원래 있던 분자와 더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앞에 있는 숫자 삼과 오를 곱한 값 십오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 사를 더해준 값이 분자가 되고 분모는 그대로 오가 됩니다. 따라서 가분수로 나타내면 오분의 십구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가분수로 나타내는 것은 삼을 따로 분모가 오인 분수로 나타내서 바꿀 수도 있고요. 이번 단원에 구체적으로 이것과 관련된 내용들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과 십오분의 삼입니다. 이것을 가분수로 바꾸기 위해서는 마찬가지로 분모와 앞에 있는 숫자를 곱해서 분자와 더해주면 됩니다. 분모는 그대로 십오가 되고요. 분자는 일 곱하기 십오 더하기 삼 해서 십팔이 됩니다. 따라서 십오분의 십팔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내용입니다. 크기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를 알맞게 써 넣으세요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가분수와 대분수를 비교를 할 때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혹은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어서 분수의 형태를 똑같이 맞춰준 다음에 분수의 크기를 비교했습니다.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가분수고 여기는 이것은 대분수이기 때문에 하나로 바꾸어 줍시다. 이것을 가분수로 바꾸어 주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일 해서 삼이 됩니다. 이분의 오와 이분의 삼, 이것은 이분의 오가 더 큰 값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분모가 같고 분자의 크기가 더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음, 대분수로 바꿔서 계산해 보겠습니다. 십이분의 이십삼은 이십삼을 십이로 나눴을 때 몫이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일과 십이분의 십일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와 십이분의 일이 되고요. 여기에서 보시면 앞에 있는 숫자가 이가 더 크기 때문에 이쪽 이와 십이분의 일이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내용입니다. 이것을 대분수로 표현해 볼까요? 그러면 분모는 칠, 죄송합니다. 이것을 가분수로 표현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일과 칠을 곱하면 칠, 그것에 사를 더하면 칠분의 십일이 됩니다. 칠분의 십일, 칠분의 십일 같은 값이기 때문에 등호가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육분의 이십오를 대분수로 표현해 봅시다. 그러면 이십오를 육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사, 나머지가 일입니다. 따라서 사와 육분의 일로 쓸 수 있습니다. 사와 육분의 일 그리고 사를 비교를 할 때 사와 육분의 일이 더 크기 때문에 이렇게 등호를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이 공부를 했던, 이미 배웠던 내용입니다. 이번 단원에서는 이와 같은 분수의 덧셈 그리고 뺄셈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